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충남 서산공항 설치가 처음 거론된 것은 구십칠 년 유월 십팔일의 일입니다. 당시 고 김영삼 대통령께서는 서산 공군기지 전력화 기념행사에 참석해 당시 최신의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의 시범 비행을 관람하고 수도권과 서북 육 개 도서의 영공방위 중요성과 더불어 공항의 필요성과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이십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중앙정부 차원에서 더 이상의 진척은 없었습니다. 국가 발전과 도민의 복리를 위해 계획되었던 충남의 꿈은 그저 현재 진행형에 놓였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충남은 그 속에 그냥 머물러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공항건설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역설하고 합당한 논리를 바탕으로 설득하며 변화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 년 제오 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서산공항의 검토 반영되었고 그해 십이월 사전 타당성 검토 용역이 추진되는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사전 타당성 연구 용역 결과에 따르면 서산 공군비행장 천백구십만 평방미터 주변에 터미널과 유도로, 진입도를 건설하는데 사업비 오백구억 원이 소요되고 경제성은 일 점 삼이가 나오는 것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서산공항의 장래 항공수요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삼십칠만 명, 이천오십삼 년 오십팔만 명으로 추산되었습니다. 도내 서북부 지역민의 국제관광 수요 증가는 물론 인근 국가 기간산업의 발전으로 인한 경제교류 활성화, 충남 혁신도시 지정 등에 따른 잠재적 수요 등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여기에 대해 최근 발표된 해미 순교성지 국제성지 지정은 국제관광객 수요를 높이기에 충분하다 할 것입니다. 충남 혁신도시 지정에 따른 인구 유입, 가로림만 해양자원 조성 등 장래 수요까지 고려된다면 서산공항의 필요성과 당위성은 차고도 넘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점에도 불구하고 충남 서산공항은 일 년 전인 이천이십 년 예비타당성 대상사업 선정에 탈락되는 또 한 번의 우여곡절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번에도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우리 도민들은 충남 서산공항 건설에 대해 더욱 강건한 의지와 염원으로 단결했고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충남 서산공항은 화랑의 경제권의 중추 관문이자 국가 균형 발전의 핵심 인프라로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였기 때문입니다. 저와 동료 공직자들은 서산시장님과 함께 청와대, 국회, 국토부 등을 상대로 충남 서산공항의 필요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설명하고 설득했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지역 국회의원을 필두로 한 서산공항 건설 촉구 국회정책 토론회를 개최하여 사회 관심을 환기시켰습니다. 유월에는 지역 주민, 시민사회, 전문가 등 범도민 결집을 위한 충남 민항 유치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도민의 의지와 역량을 한데 모으고 우리도의 간절한 염원을 정부에 적극 건의했습니다.
칠월에 송영길 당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지도부와 예산정책협의를 통해 충남 서산공항 건설에 대해 피력하고 당시 대선 경선후보였던 이낙연 전 총리님, 정세균 전 총리님, 김두관 의원이 대선 공약에 포함시키며 국가적 의제로 부각시켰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팔월에는 충남 서산공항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정부 예산 십오억 원이 반영되었으며 구월에는 공항개발 치상의 계획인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서산공항이 일반공항 개발로 포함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우리는 일 년 전 고배를 마신 그 관문의 문턱을 넘어서며 충남 서산공항이 예타 대상사업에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이백이십만 충남도민이 이룬 쾌거입니다. 우리 도민들의 역량과 의지가 없다면 결코 해낼 수 없었던 굽이굽이마다 고비였고 곡절 많았던 길이었습니다. 저는 그 길에, 그 길에 기꺼이 함께해 주신 자랑스러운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충남 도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한 걸음을 떼었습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예비타당성 조사가 추진될 것입니다. 도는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철저한 자료 준비와 대응으로 예타 통과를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 반드시 좋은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타 조사를 통과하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기본계획 수립, 이천이십사 년 기본 및 실시 설계를 거쳐 이십사 년 충남 서산공항 건설의 첫 삽을 뜨고 이십육 년에는 충남에도 마침내 하늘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저와 충남도정은 초심을 되새기며 다가오는 대선 공약에 충남 서산공항 건설을 관철시키고 충남의 하늘길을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충남 서산공항이 개항하는 그날까지 큰 관심과 성원으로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